양극성 장애를 가진 소녀가 자신의 개가 이웃에게 도둑맞은 것을 발견했다. 이웃에게 개를 돌려달라고 하러 갔을 때 이웃이 식탁에서 뼈다귀를 던질 줄은 몰랐다. 소녀의 눈빛이 순간 사나워졌다. 이 소녀는 원래 정신병원에서 증상이 가장 심각한 환자였다. 그녀는 종종 자신의 폭발적인 감정을 통제하지 못했는데 애완견이 나타날 때까지 계속 그랬다. 소녀의 증상은 점차 호전되었고 원장은 소녀가 퇴원해 서서히 회복하도록 결정했다. 소녀가 새 집에 막 이사 온 후 문 앞에 종종 각종 쓰레기가 나타났다. 하지만 2층에는 소녀와 그녀의 이웃만 살았다. 소녀는 화가 나서 이웃의 문을 두드렸지만 이웃은 쓰레기를 버린 사실을 부인했다. 소녀는 이웃과 차분히 소통하려 했지만 이웃은 그냥 문을 닫아버렸다. 그 이후로 이웃은 매일 소녀의 문 앞에 다량의 쓰레기를 버렸다. 소녀가 그들과 소통하러 갈 때마다 그들은 증거를 대라고 요구했고 소녀는 어쩔 수 없이 문 앞에 CCTV를 설치했다. 어느 날 소녀는 CCTV를 통해 이웃집 아이가 문 앞에 오줌을 싸는 것을 보았다. 그녀는 급히 문을 열고 말렸지만 상대방은 그곳이 공용 구역이라고 말했다. 소녀는 어쩔 수 없이 관리사무소에 도움을 청했다. 관리사무소는 이미 그 가족이 매우 깡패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들도 처리할 방법이 없었다. 이때 소녀의 감정은 점점 통제를 벗어나기 시작했고 그녀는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다. 애완견이 다가와 애정 어리게 비비며 달랬다. 정신병원에 돌아가지 않기 위해 소녀는 순간적으로 정신을 차렸다. 소녀는 이 모든 것을 참기로 결심했지만 그녀는 결코 예상하지 못했다. 그녀를 쫓아내기 위해 이웃이 매일 밤 벽을 미친 듯이 두드리기 시작할 줄은. 정상인처럼 살기 위해 그녀는 이웃의 깡패 같은 행동을 묵묵히 참았다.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소녀는 자신의 개가 사라진 것을 발견했다. 그녀는 급히 CCTV를 확인했고 결과는 이웃이 그녀의 개를 훔친 것이었다. 그래서 소녀는 바로 이웃집에 가서 돌려달라고 요구했다. 문 앞에 도착하자마자 이웃집 아이가 농구공으로 그녀의 머리를 맞추고 그녀를 문 밖에 가두려고까지 했다. 이때 소녀는 마음속 감정을 통제하기 위해 노력했다. 그녀는 이웃집 안으로 뛰어들어가 개를 돌려달라고 간청했지만 이웃은 개를 본 적 없다고 말했다. 소녀가 CCTV 영상을 이웃에게 보여주자 이웃은 식탁에서 뼈다귀를 던졌다. 식탁 위의 음식을 보며 소녀는 더 이상 감정을 통제할 수 없었고 그녀의 온몸이 통제되지 않고 떨렸다. 이 가족은 뼈아픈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